잠깐만, 여기가 어디지? 아, 여기가 집이에요. 오, 나 사냥꾼의 거주지 집. 오, 여기는 처음 봤다. 여기 집 잘 안 사는데 여기 사시는 분도 있구나. 오, 여기 사시는구나. 그 보통 다 라비아스 집에서 살잖아요. 어, 여기는 그 집이 좀 약간, 여기 잠깐만, 집 구경 가도 돼. 내가 여기 집 보러 왔었거든요. 아, 마당이 집이 좀 찍어가지고. 오, 어, 좀, 어, 아, 좀 독특하다, 독특하다. 이 마당, 마당이 넓어서 여기를 하셨대. 그 여기는 그 대신 낚시를 못하죠? 이 꽃도 심은 건 아니잖아요. 여기 꽃은 원래 박혀 있는 거죠. 그래도 이쁘다. 새롭네요, 새로해. 신기하다, 신기하네요. 맨날 저기 라비아스 집만 보다가 여기는 그 딴 세상 같다. 저 오늘 컨텐츠 주신 거, <laughs> 와, 이만큼 재물, 우와, 다 걸어 놓으셨어. 컨텐츠 이거 주시려고. 와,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돼? 완전 다 <laughs> 걸어 놓으셨어. 잠깐, 제일 중요한 게 지금 타레, 드래곤, 빅룡, 고양이, 나가. 이렇게 다섯 개. 황새, 다리, 묵집똥, 드래곤. 하, 그래요. 드래곤은, 드래곤, 황새, 다리, 무찌똥에 드래곤 먼저 까라고 하- 우선은 해야 했으니까 재물을 주고. 아, 그래요. 편하게 까시다가 느낌 오시면 메인. 알겠습니다. 그, 내, 내, 나한테 컨텐츠 주신 거니까 나한테 편하게 맡기라고 하셨습니다. 가볼게요, 그럼. 다시 다 멘트 넣어야 되겠다. 칼라모루 서버의 음빠페님 조각사 까는 거 컨텐츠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우선 캐릭 절하자. 비나이다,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조각상이시여, 조각상이시여. 읍내가 이거 <laughs> 깔아왔으니 제발 제발 대작뜨게 해주세요. 자, 먼저 재물 가겠습니다. 지금 다 찼으니까 토끼. 아, 그래도 재물 하얀 거 뜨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나는 그렇게 해서 내 필대로 하라고 하니까 나 하얀 거 까면 드래곤 갈 거예요. 드래곤. 드래곤 가겠습니다. 첫 번째 드래곤을 선택했어요. 재물 고!
하, 나 지금 가고 싶은데. 한 번 더 재물 줄까? 저 방금에서 평작 두 개 나왔어요. 그러면 재물 한 개 더 갈게요. 대작비리라고 하나 더 가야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오십육 퍼센트예요. 걸작 이상 확률 오십육 퍼센트예요. 제발 드래곤의 조각사 변하자. 삼. 뭐라고요? 간다, 안 간다. 재물을 간다, 안 간다. 간다, 안 간다. 간다, 안 간다, 안 간다래. 삼, 이, 일. 제발! 갖고 싶은 거 대작 성공. 부럽다. 자, 여우 조각상. 허약해. 아니, 이거 왜 연타 뜨냐? 다음에 황새 다리 우찌똥. 고양이 갈게요. 이제 두 번째 고양이. 아, 이거 재물 몇 개지? 되게 많나? 아, 잠깐만. 고양이 어디 갔지, 근데? 고양인데? 재물 간다, 안 간다. 재물 간다, 안 간다. 재물 간다, 안 간다. 아, 고양이 조각사 이제 가볼게요. 제발, 제발, 그, 제발. 삼, 이, 일. 제발! 아유, 이거 실패야. <laughs> 띠로리. 잠깐만, 아까, 아까 평작 떴죠, 평작. 지금 이거 재물이야, 그럼? 간다, 안 간다. 고양이, 고양이 재물이라면 이제 탈에 갈게요. 어? 빙룡으로? 빙룡으로?
지금 대자, 대, 지금 삘이라고요? 아, 다른 데 하고 싶은데. 원래 내 느낌대로 가라고 했으니까 암튼 그냥 갈게요. 시청자분들 말고 내 느낌대로. 뜰 거면 뜨겠죠. 타레 가볼게요. 타레. 가자! 삼! 제발 하얀 거 나오지 마. 이! 일! 가자!
아, 내 눈!
아, 잠깐!
아, 내
아니, 잠깐만, 왜 다 허옇게 나오는 거야? 아니, 이거 저기, 이거 재물이면 이제 진짜 빅룡 뜰 땐가? 황새다, 새다. 아, 이제 빅룡 대작 뜰 땐가? 아, 이거 그럼 이거, 이거 위에 거 대작 안 하고 이거 그 다시 이거 저걸 제물로 하지 말고 평평평이면은 나 빅룡 가야 되나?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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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네. 그래서 저거 제물이면 얘 뜰 것 같아요. 잠깐 비싼 거만 태우자. 비싼 거만. 빅룡도 좋다고 했잖아. 빅룡. 빅룡 뜰 거예요. 빅룡. 아, 제발. 자, 이거, 이거 띄우면 되죠. 이거 성공시킬게요. 제발. 대작, 대작. 갈게요. 삼, 이, 일. 빠시야! 빠시야! 어, 원하는 거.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아, 이제 나가 남았다, 나가 남았다. 아, 안 돼. 연타로 대작. 아, 근데 아까 연타로 대작 떴는데 이거 잠깐만. 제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제물 준다, 안 준다. 이렇게 제 되게 많이 준. 아니, 되게 많이 했는데 나 금방 저거 까보지도 않고 이거 가야 돼요? 제물 간다, 안 간다. 제물 간다, 안 간다. 제물 간다, 안 간다. 제물 간다. 제물 가래. 갈까? 하, 제물 가볼게요. <laughs> 잠깐만. 다 이거 어떻게 이거 다, 이거 다 까고 할 것 같은데 지금?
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나 잘, 아니, 저 타이밍 좀 볼게요. 잠깐만요. 왜 이렇게 잘 뜨지? 잠깐만. 지금 가자고요? 아, 잠깐만요. 아직 잠깐만요. 보라 색깔, 파란 색깔, 초록 색깔. 아, 잠깐만요. 아니, 아니, 잠깐, 제 머리 이거 어차피 깔 거잖아요. 잠깐만요. 파란 색깔, 보라 색깔, 파란 색깔, 보라 색깔, 색깔. 나가 여, 여왕 조각상 하나 남았어요. 아, 제발 비나이다. 빨리 또 응원해주세요. 나가 여왕 조각사 대작, 대작, 대작. 이것도 떠라. 아, 이것도 재료가 없다. 제발 비나이다, 비나이다. 갈게요. 잠깐만, 재물을 간다, 안 간다, 간다, 안 간다, 간다, 안 간다, 간다? 잠깐, 한 번 더 해줄까? 아, 왠지 안 뜰 것 같아. 어차피 제, 요거 한 번 많은데 나 이거 한 번 더 이거 깔 거 많잖아요. 한 번 간, 간 볼게요. 아, 안 뜰 것 같았어. 갈게요. 이거 나가 여왕 조각사. 뜰 애는 뜰 거예요. 뜰 것 같아요. 갈게요. 도전! 삼. 근데 나 왜 안 가고 싶지? 하, 이제 갈게요. 진짜 갈게요. 삼, 이, 일. 제발 나가! 여왕 조각상! 보라돌이 빵! 와우!
고! 나 세 개 띄워드렸다. 나이스. 나가, 나가! <laughs> 쿠로스 서버에 가짜 오빠. 가짜 오빠. <laughs> 추천하면 바보 오빠인데. 가짜 오빠가 저한테 반지 제작 원정 맡겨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! 자, 재물 한, 한 가게 갈게요. 재물을. 네. 칠에 갈까? 하나. 지금 방금 <laughs> 잠깐, 잠깐. 하나 뜨고, 하나, 둘, 셋. 하나 뜨고. 아, 잠깐, 이거 감을 못 잡겠어. 아니, 잠깐만. 잠깐, 내 느낌대로 가야 돼. 내 느낌대로 가야 돼. 아니, 이거 지금 잠깐 왜 이렇게 잘 터지지? 아니, 잠깐만, 재물을 주니까 더 헷갈려요. 이거, 이거 다음에 안 뜨면 갈게요. 오빠 갈게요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제발 항상 뜨게 해주십시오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무릎 꿇고 차렷 경례. 다 외쳐주세요, 외쳐주세요. 나 외쳐야지 잘 뜰 것 같아. 향상, 향상. 빨리 응원해주세요. 나 진짜 그 향상, 향상, 향상. 아, 제발 향상. 자, 애끼자, 애끼자. 갈게요. 삼, 이, 일. 제발 반짝 빛나! 제발! 아! 샤샤샤! 와, 읍내 잘한다, 잘한다. 경사났네.